2020년 생활스포츠지도사 2급 바디빌딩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2019년도에 나왔었던 성피티 책 있죠? 이걸로 준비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실기 구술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으로 개정할 부분이 잘 없습니다. 그래서 추가되는 내용이라든가 변경되는 내용이 시험일에 또 가까워지면은 주최 측에서 추가되는 부분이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카페에서, 제가 운영하는 카페 아시죠? 성피티 이 친구 하나 카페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. 성피티 실기 책을 구입하신 분에 한해서 추가된 내용이라든가 변경된 내용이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업데이트를 카페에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. 무료로 다 그렇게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. 제 책을 구입해 주신 분에 한해서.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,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뭐냐면 실기 동작에 대한 거를 깔끔하게 능숙하게 할 수 있도록 훈련하시는 거, 그 부분을 제일 많이 반복 숙달하셔서 정확한 자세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길 바래요. 내가 어떠한 동작을 해놓고 나는 그 동작 아니까 합격이겠지가 아니에요. 정말 능숙하게 동작을 해낼 수 있어야지만 합격하시는 거라는 거. 그거 여러분들이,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이에요. 내가 동작을 하면은 합격하겠지라고 오해를 하신단 말이에요. 그러한 부분들을 잘 유념하셔서 준비를 하셔야 돼요. 능숙하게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구술에 대한 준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능숙하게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한 거를 잘 이야기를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. 엄청나게 긴장되는 상황인데 그 긴장되는 상황에서 설명을 하실 수 있어야 한다는 거는 결코 쉬운 부분이 아니에요. 굉장히 긴장돼요. 심사위원 세 분이 앞에 계신데 그 앞에 내 혼자 딱 서가지고 뭐 어떤 거 저떤 거 막 이렇게 설명을 막 한다는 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도 잊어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계속 소리내서 훈련을 하셔서 말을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
여러분들이 문제를 몰라서 불합격하거나 하진 않아요. 왜냐면 제가 다 업데이트 시켜서 알려드리니까. 근데 능숙하게 동작을 못하고 긴장해서 머릿속이 허해져서 말을 못하고 이러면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실기동작, 구술, 소리내서 실제로 동작을 많이 해보고 소리내서 훈련을 하시길 바랍니다.